저도 부티를 타보겠습니다. 또 이 맵이 영혁이한테 또 어떤 의미가 있는 맵이고, 오늘 또 부티를 탔기 때문에
이제 뒤에 붙어있습니다만 얼마 남지 않았어요.
자, 여기서만 여기 밀었어요.
제가 타면은 <laughs> 제가 타면 다르겠죠. 아, 안돼! <laughs> 그래 그래, 요즘은 잘하는 사람이 부티를 타는 거라고. 그렇지. 저리가 우리 팀. 아, 우리 팀이 우리 팀 그래, 아껴야 돼. 우리 팀을 아껴. 그렇지, 역시 부티. <laughs> 앞에 뭐야, 백기사야? 아, 노. 부티가 대세지. 오호.
오호.
봉쇄? 어? <laughs> 가자, 부티야. 어, 아니야 아니야. 원래 이렇게 타는 거예요. 박으면서. 자, 부티의 힘은 이제 진짜죠? 팀부점 초밥! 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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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. 그렇지, 역시 이게 부티지. 그렇지. 자, 일 등. 자, 이제 일 등만 주세요. 아, 자, 일 등. 일 등 줘야 돼요. <laughs> 직부다. 오케이. 사실 이렇게 팀을 공격하는 척 하면서 알고 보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원투로 해서 이 게임을 끝내겠다 이거죠.
지랄하고 자빠졌네.